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가 서양식 아침 식사를 해볼 거예요. 굉장히 옛날에 했던 거라서 영상 올라갔는데 좀 옛날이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영상을 준비했고요. 그러면 준비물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핀셋을 준비해주시고요. 칼도 준비해주시고요. 종이판과 그리고 목공풀, 이쑤시개, 토핑은 바게트, 샐러드, 계란 후라이, 연어 토핑 준비해주시고요. 혹시 몰라서 준비한 파슬리입니다. 그릇도 준비해주시고요. 레진이랑 여기에 뭐 소스 같은 것도 올릴 수 있으니까는 레진이랑 갈색이랑 네, 그런 거 갈색 물감도 준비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먼저 시작을 해볼게요. 먼저 토핑을 다 엎어버리고 대충 한번, 네, 초점이 실종됐네요. 대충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 될지. 이거는 연어랑 바게트랑 같이 올릴 거예요. 이건 약간 연어, 생연어 그거 샐러드 같이 저거 연어 샀는데 <laughs> 배 아파서 못 먹고 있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할 거고요. 붓도 준비해주세요. 왜냐면 이거 좀 그릴에 구운 느낌 내려고 채색용품도 이거 한 번 더 저 채색하는 법 좀 하려고요. 자, 먼저 계란 후라이 제대로 한 번만 채색을 더 할게요. 네, 계란 후라이는 채색을 마쳤고요. <clears throat> 계란 후라이부터 올릴 건데 용 핸도 올리면 예쁘겠죠? 이거를 올리고 <clears throat> 지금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최악이에요, 최악. 이거 약간 찢어야 예쁜데. 제가 샐러드 만들려고 이거 되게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 영상 한번 올릴게요. 요즘에 떨어져가지고 이게. 이 정도? 그리고 요런 거 약간 부자연스럽잖아요. 이런 거. 이런 건 빼주면 좋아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하고 그릴에 구운 거 표현 좀 하고 연 올리고 바게트 올리고 하면 될 것 같아요. 먼저 계란 후라이부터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그리고 가운데도. 계란 후라이는 됐고요. 이제 얘를 할 건데 레진이랑 준비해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준비해서 샐러드를 넣어줄게요. 핀셋으로 여기에 초록색 있거든요. 이 초록색이 좀 비치도록 해줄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됐고, 그다음에 소시지가 어디 갔을까요? 어, 일단 여기를 조금만 이렇게 좀 잘라주시고, 여기에다가 묻혀주시고요. 여기다가 레진을 조금 묻혀서 네, 얘도 부착을 시켜드릴게요. 으, 묻었어. 이제 바게트가 남았는데 바게트는 얘도 여기다가 익힌 걸 표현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줬고요. 그 다음에 여기 또 레진을 묻혀야 되겠죠? 얹어서 마무리. 어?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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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음, 뭔가 마무리가 이상해요. 이거 원래 한 달 전부터 <laughs> 준비하고 있었던 건데 이제 찍네요.
뭔가 아쉬우니까 여기다가 시럽을 하나 만들어줄게요. 남은 레진에 이 색깔을 살짝 섞어가지고 이거 브라운이에요? 어머, 반데이크 브라운인 줄 알았는데 블랙도 섞어서 여기다가 해서 아, 묻었다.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됐고요. 어, 마음에 안 들지만 아무튼 이렇게 오늘 서양식 아침 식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